옛날 한 정원의 영주가 자신이 고용하고 있는 젊은 정원사의 일과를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는 정원 구석구석을 아주 열심히 아름답게 손질하고 있었죠. 뿐만 아니라 자기가 관리하는 나무통 화분에 꽃을 정성껏 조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영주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자네가 화분에다 꽃을 조각한다 해서 품삯을 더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어째서 거기에다 그토록 정성을 들이는가? 젊은 정원사는 이마에 맺힌 땀을 옷깃으로 닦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정원을 매우 사랑합니다. 그래서 더욱 아름답게 꾸미려고 화분에 조각을 하죠. 조각하는 것을 좋아하니까요. 그러다 보니 틈만 나면 화분에 꽃을 새겨 넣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영주는 젊은 정원사가 너무 기특하고 또 손재주가 있는 것 같아 그에게 조각 공부를 시켰습니다. 이 젊은 정원사가 뒷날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의 최고 조각자, 건축가인 미켈란젤로, 바로 그 사람입니다. 반드시 꼭 알아야 되는 습관의 법칙이 있습니다. 총 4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관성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변화를 싫어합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변화가 스트레스를 자아내기 때문이죠. 이는 안정을 지향하는 무의식의 발로입니다. 변화를 싫어하는 이 무의식의 반응, 이를 우리는 관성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과거의 상태로 남고자 하는 경향인 이 관성의 법칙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막는 최대 장애 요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성은 좀 부정적인 뉘앙스를 지니는데요. 이에 반해서 습관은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을 총칭합니다. 나쁜 습관은 인생의 장애물이 되지만 가치 있는 습관은 삶을 향상시키고 풍요롭게 해줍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5단계 인생 공식에서 습관의 힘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첫째, 생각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희 말이 된다. 둘째, 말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희 행동이 된다. 셋째, 행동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습관이 된다. 넷째, 습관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인격이 된다. 다섯째, 인격을 조심하라. 그것이 너의 운명이 되리라.
이 말은 우리의 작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습관으로 자리 잡으면 그것이 마침내 인격이 되고 운명이 된다는 무서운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인생 공식에서 습관은 단지 세 번째 요소만이 아니고 생각이 말로, 말이 행동으로, 인격이 운명으로 전이되도록 하는 매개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21의 법칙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보통 어떠한 것이 습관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21일간의 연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것이 20일인 이유는 생물학적으로 뇌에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면 어른들의 경우 보통 14일에서 21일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21일 동안 자신이 원하는 모습에 대해 크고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매일 그것을 실천한다면 나 스스로를 자신이 원하는 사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 21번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는 무엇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자 하면 최소한 21번을 연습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는 공군 조종사를 전쟁에 투입하기 전에 모의 훈련을 몇 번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기 위해 조사해 본 결과 21번 이상 훈련받은 사람들에게서 가장 높은 생존율이 나왔다는 통계에 근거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건 최소한 21번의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습관 들이기에도 이 21번의 법칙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21번 이상 하여야 자기 것이 됩니다. 즉, 몸에 밴다고 하죠. 세 번째는 100번의 법칙입니다. 혹시 주어진 여건상 늘 남보다 뒤떨어진다는 의식에 발목이 잡힌 사람의 경우라면 꼭 100번의 법칙을 아시는 게 중요한데요. 아무리 안 되어도 100번 반복하면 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거머리를 가지고 다음과 같은 실험을 하였습니다. 거머리가 달라붙으면 전류가 흐르는 감전장치를 설치하고 기억력이 없는 거머리는 떨어지면 붙고 떨어지면 붙고를 반복합니다. 그러나 100번째에는 안 붙습니다. 그 실험을 한 거머리가 새끼를 낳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새끼 거머리도 안 붙습니다. 이렇듯 기억력이 낮은 거머리도 100번이면 학습이 되는 것입니다. 거머리가 100번에 통했다면 사람이 100번 반복해서 안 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이제 네 번째 10년 법칙입니다.
두뇌 연구 분야에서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온 스톡홀름 대학교의 앤더스 에릭슨 박사는 인간의 습관과 관련하여 10년 법칙이라는 용어를 도입하였습니다. 10년 법칙이란 어떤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성과와 성취에 도달하려면 최소 10년 정도는 집중적인 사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육심리학자 하워드 가드너는 여러 분야에서 걸출한 업적을 남긴 7명의 창조적 거장들을 연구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느 분야에 전문 지식에 정통하려면 최소한 10년 정도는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창조적인 도약을 이루려면 자기 분야에서 통용되는 지식에 통달해야 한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10년 정도의 꾸준한 노력이 선행되지 않으면 의미 있는 도약을 이룰 수 없다. 흔히 모차르트는 이 규칙이 적용되지 않은 예외라고 말하지만 그 역시 10년간 수많은 곡을 쓴 다음에야 훌륭한 음악을 연거푸 내놓을 수 있었다. 우리가 다루는 7명의 창조자들 역시 혁신적인 업적을 이루기 전에 최소한 10년의 수련기를 거쳐야 했다. 물론 더 오랜 세월이 필요했던 인물도 있을 것이다. 그리고 대다수는 또 다른 10년 후에 다시 한번 중대한 혁신을 이루었다. 이에 경제 전문가 공병호는 그의 책 명품 인생을 만드는 10년 법칙에서 직업인으로서의 성공은 타고난 능력의 차이보다 10년 전후의 시간을 통해 이루어지는 변화된 의식과 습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그는 피아니스트의 예를 들고 있는데요. 그들은 악보 없이도 피아노를 칠 수 있고 설령 눈이 멀어도 첫 음계가 나오면 무의식적으로 손가락을 움직입니다. 무의식적인 행동이 습관화되어 뇌에 정확히 프로그램처럼 저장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처음부터 무의식적으로 잘할 수 있었을까요? 답은 당연히 아닙니다. 그는 새로운 곡을 기억하기 위해 한 소절씩 정성껏 여러 번 되풀이해서 치고 그러는 동안 손가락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듯 현재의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몸이 움직이는 수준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한 결과이죠. 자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런 인간이라는 믿음은 자신이 오랫동안 몸에 익힌 사고 습관 중 하나로 공기나 늘 몸에 걸치고 있는 옷같이 익숙한 존재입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유쾌함을 가져다주고 꿈을 실현시켜주는 바람직한 자아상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그 반대라면 당장 버려야 합니다. 용기 있게 낡은 사고 습관이라는 이름의 옷을 벗어버리세요. 그리고 최소한 10년 이상 새로운 자아상이 몸에 벨 때까지 습관을 길들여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